승리를 위한 세 가지 재료. 시편 육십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회복의 은혜를 구하라. 살다 보면 순풍에 돛단 듯이 잘 나가다가 전혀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빠지고 패배를 당할 때가 있다. 본문은 그런 상황에서 지어진 시편이다. 이 시는 표제를 보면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 지은 시편이다. 즉 에돔과의 전쟁에서 패배해 곤경에 빠졌다가 요압의 도움으로 극적인 승리를 이루고 지은 시편이다. 어느 날 에돔이 기습 공격을 해서 사해의 소금 골짜기로 출정했지만 첫 교전에서 예상외로 참패를 당해 많은 군사들이 죽임을 당했다. 다윗은 그 패배가 하나님의 진노 때문임을 깨닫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회복의 은혜를 구했다. 당시 하나님의 진노는 전쟁의 패배와 더불어 지진도 동반했다. 다윗은 전쟁의 패배와 지진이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임을 알고 고백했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포도주는 즐거움의 상징으로도 쓰이지만 때로는 피를 연상시키면서 진노의 상징으로도 쓰인다. 그는 하나님의 진노로 전쟁에서 패배하고 지진으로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모습으로 비유했다. 어떤 죄 때문에 다윗이 전쟁 패배와 자연재해를 겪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교만 때문이었다. 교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손상시키지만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킨다. 환난이 죄 때문에 생기는 것만은 아니다. 환난은 나태, 무분별, 무지, 그리고 사탄의 시험 때문에 생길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섭리 때문에 생길 수도 있다. 원인이 무엇이든지 해결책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 복원이다. 인생 승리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회복이다.
승리를 위한 세 가지 재료. 회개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회복하면 승리의 가장 중요한 기초는 마련한 셈이다. 그 기초 위에 특별히 승리의 탑을 쌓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재료가 무엇인가? 일. 승리의 확신. 다윗은 전쟁의 패배가 자신의 힘만 의지한 교만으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 때문임을 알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자신들을 사랑함을 확신하고 전쟁 패배의 위기에서 건지시고 구원해달라고 기도했다. 그러자 하나님은 다윗이 승리를 얻어 기뻐하게 하고 세겜과 숙곳을 차지하게 할 것이란 약속을 주셨다. 구원과 회복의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승리와 더불어 지경을 넓혀주시는 축복도 약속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구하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 주실 때가 많다. 또한 주변 국가를 종속시키는 축복도 약속했다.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모압이 다윗의 목욕통이 되고 에돔에 다윗의 신발을 던진다는 뜻은 모압과 에돔을 복속시킨다는 뜻이다. 또한 블레셋이 다윗으로 말미암아 외친다는 말은 블레셋이 다윗의 공격으로 항복한다는 뜻이다. 실제로 다윗은 즉위 후 블레셋의 항복을 받아냈다. 승리를 약속하시는 말씀을 받고 다윗이 얼마나 힘이 났겠는가. 승리하는 삶을 위해서는 승리를 약속하시는 말씀을 붙잡고 승리를 확신하며 나아가야 한다. 승리의 확신이 있을 때 범사에 감사하는 삶도 쉬워진다. 현재의 고난 너머에 있는 가능성을 보기 때문이다. 좁은 길로 들어서거나 좁은 문으로 들어갈지라도 승리의 확신이 있으면 외롭지 않고 괴롭지 않다. 더 나아가 승리의 확신은 승리의 가능성을 확실히 커지게 한다.
이. 승리의 기도. 승리와 축복에 관한 약속의 말씀을 받고 다윗은 용기를 내어 다시 에돔성 공략에 나섰다. 본문 구 절에 언급된 견고한 성은 천혜적인 조건을 갖춘 에돔의 수도 페트라성을 뜻한다. 그는 에돔에 대한 승리를 확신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견고한 페트라성을 공략할 수 있음을 알았다. 처음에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패배했는데 그 패배가 하나님이 함께 나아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여겼다. 그 사실을 깨닫고 승리를 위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전쟁의 승패가 사람의 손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고 구원과 승리를 위해 기도했다. 그러자 요압이 와서 에돔의 공격으로 전멸의 위기에 처했던 다윗을 구출하고 페트라 성을 공략했다. 다윗을 구원한 사람은 요압이었지만 사실상 요압의 구원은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의 구원이었다. 기도할 때만큼 승리에 가까워질 때는 없다. 기도는 결과의 승리도 주지만 과정의 승리도 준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내 기도 생활이 많이 결핍되었었지 라고 하는 성찰이다. 문제가 생기면 비판하는 입술을 의식적으로 기도하는 입술로 만들라. 믿음의 기도라는 전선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들어오면 못할 것이 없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승리하는 삶을 위해 무릎을 꿇는 삶으로 초청하고 계신다. 무릎을 꿇는 사람이 무릎을 꿇릴 수 있다. 삼. 승리의 행동. 다윗은 승리를 확신하고 승리의 기도를 드린 후 승리를 위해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동하겠다고 고백했다. 승리의 확신과 승리의 기도도 필요하지만 승리를 위한 행동도 필요하다. 믿음이 현재의 행동을 낳지 못한다면 바른 믿음이 될 수 없다. 행동이 없이 말과 생각만 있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자기의 믿음을 행동으로 입증할 수 있을 때 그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 된다. 사랑도 말로만 표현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한다. 추상적인 믿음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나타나는 믿음이 참 믿음이다. 믿음에 구체적인 행동이 수반되게 하라. 생각이 행동을 규정짓기도 하지만 때로는 행동이 생각을 규정짓기도 한다. 너무 생각만 하지 말고 행동에 나서라. 생각이 짧아서 실패할 수도 있다. 그러나 그 작은 실패들이 내일의 성공을 위한 학습 과정이 되고 디딤돌과 발판이 되는 경우도 많다. 생각을 오래 하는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다. 좋은 생각만큼 좋은 행동이 중요하다. 살다 보면 패배할 때도 있다. 패배의 근본 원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기 때문이다. 그때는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후 세 가지 승리의 재료를 더해라. 그 세 가지 재료란 승리의 확신, 승리의 기도, 승리의 행동이다. 당시 에돔의 수도 페트라 성은 거대한 바위 절벽으로 둘러싸인 난공불락의 성으로서 페트라에 들어가려면 높은 절벽 사이의 좁은 협곡을 따라서 삼 킬로미터나 들어가야 했다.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승리를 확신하고 승리를 위해 기도하고 행동해서 결국 에돔을 정복할 수 있었다. 인간의 능력과 수단과 방법만 의지하지 말라. 승리는 하나님이 주신다. 처음에 다윗은 에돔을 경시하고 자신만만하게 갔다가 참패를 당했다. 그처럼 하나님 없이 자만하지 말고 하나님을 붙잡고 담대히 행동하라. 그러면 때로 패배가 있어도 그 패배를 딛고 조만간 승리의 역사를 이루게 될 것이다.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기초로 승리의 확신과 승리의 기도와 승리의 행동을 앞세워 인생 전쟁에서 승리하라.